잡아?
너 하지 말라 했지.
이 개새끼야?
이 씨발 자식이 이제.
저 새끼 욕하는 거야 씨발로.
욕하지 말라고 이 양반아.
이 양반이라니 씨발놈아.
아, 욕하지
너 이 새끼 내 모가지 안 잡았어?
욕하지 말라고 그러니까.
너 모가지 잡았어.
뭐 밖에 차 주라고?
너는 이 새끼야 운전수 자격이 없어 이 새끼야.
당신 버스 타고 당신도 없어.
개새끼야.
당신도.
뭐 이 새끼야. 뭐 이 새끼야. 당신?
이 양반 지금 뭐 하는 거야?
네 애비 보고 그래 이 새끼야. 네 애비 보고.
야, 이 양반 나 손주 봤다 이 자식아.
네 애비 보고 그래 이 새끼야 임마.
나도 손주 본 사람이야 자식아. 뭐 애비도 없어.
네 애비 보고 손주 아니라 네 애비 보고 그래 이 새끼야. 손주 같은 사람이.
아, 예.
니까짓 거 손주는 똑같아.
아, 예, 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
너하고 똑같은 놈이야.
예, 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
이번 정류소는 원종고등학교입니다.
아, 네, 죄송합니다.
다음 정류소는 원종주공아파트입니다.
죄송합니다.
내가 이 새끼야 소심여객을 내가 죽도록 찾아갈게.
예. 여기 동사서 지하철 내리셔야죠.
소심여객 찾고 내가 모가지 못 치면 내가 개새끼.
시집가서
이번 정류소는